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구독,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리플 분석 시작하겠습니다. 네, 일단 리플 금일 4% 하락이 나오고 있는데요. 일단 현재 상황 리플 어제 좀 하락은 나왔지만 해당 구간에서 횡보가 좀 이어지면서 추가적인 하락은 나오지 않는 상황입니다. 강한 반등도 없긴 하지만요. 일단 현재 상황에 좀 중요하게 보셔야 될 점은 제가 이전에 작도를 했던 이 추세, 굉장히 신뢰도 높은 추세라고 말씀드렸었죠. 이전 저항이 나왔고 지지가 나왔고 상승이 나왔던, 그리고 다시 한번 내려왔을 때 지지가 나온, 그래서 해당 구간에서 잠깐 이탈은 나왔지만 다시 올라타는 그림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이 추세에 대한 부분을 어떤 정확한 지지 저항으로 보기보다는 현재 어떤 흐름으로 흘러가고 있는지 그 부분을 좀 파악하는 게 이제 이 추세는 중요하게 작용이 되고 있는데, 일단 지금 상황에서는 아직 이 추세에 대한 부분에서 크게 이탈 나온 게 없죠. 그리고 제가 이 상승 기준점, 중단기 상승 기준인 2.28달러만 이탈이 나오지 않으면 상승 가능성이 높다라는 관점 지금도 변함이 없습니다. 2.28을 1차적으로 보시고 그 밑은 2.22, 그 다음에 2.13 이렇게 좀 봐주시면 되겠습니다. 해당 구간 이탈 나오지 않고 상승을 그대로 만드는 것이 가장 이상적인 상승이겠죠. 그리고 이전 이 추세에 대한 부분에 돌파가 나왔을 때 충분히 지지를 만들고 횡보 이후에 가는 그림이 필요하다. 이전 저항을 많이 받았던 2.3달러 구간과 이 추세에 대한 부분의 힘겨루기가 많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충분히 가져야 될 자리, 그렇게 좀 봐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2.28 이탈 전까지는 상승 관점을 취해 볼 수 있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요. 해당 구간 이탈 시에는 추세 이탈부터 2.3달러 이탈까지 굉장히 부정적인 요소가 많이 생깁니다. 그렇게 됐을 때는 밑으로 강하게 빠질 수 있다라는 부분을 염두를 해두시는 것이 좋겠죠. 지금은 어제 어떤 부정적인 흐름은 나왔지만 크게 상황을 바꾸진 않았다. 그렇다는 건 상승 추세를 그대로 이어갈 가능성이 높다. 그 부분을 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. 일단 이번 영상은 이렇게 좀 말씀드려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